부끄럼 양. 부끄럼 양은 부끄럼을 아주 많이 탔어요. 부끄럼을 타도 보통 잘 타는 것이 아니었어요. 너무나도 부끄러움을 잘 탔으니까요. 지독하게 잘 탔어요. 끔찍하게 잘 탔어요. 너무나도 수줍은 성격 탓이었지요. 언제 어디서 누가 그녀에게 말이라도 걸었다 하면 그녀는 금세 얼굴이 홍당무처럼 붉어졌답니다. 그녀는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혼자 살았어요. 그곳은 마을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살지 않는 외딴 곳이었어요. 그녀는 그곳 골무 오두막에서 홀로 외롭게 살았어요. 그녀는 너무 부끄러워서 자기 집 밖으로 나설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쇼핑도 갈 수 없었답니다. 가게에 들어가 물건을 고르고 값을 물어보고 돈을 치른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골무 오두막의 텃밭에 곡식과 채소를 직접 가꾸어 먹으면서 조용히 살고 있었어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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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조용하게 살았답니다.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집에서 아침 식사를 하던 부끄럼 양은 식탁 밑으로 기어 들어가 숨었어요. 우체부 아저씨가 와서 문을 두드렸을 뿐인데 말입니다. 아무도 안 계세요? 우체부 아저씨가 소리쳤어요. 부끄럼 양은 식탁 밑에서 두 눈을 꼭 감고 두 손으로 두 귀를 꼭 막았어요. 아무도 없나 보군. 우체부 아저씨는 중얼거리며 문 밑으로 편지를 밀어넣고 돌아갔어요. 식탁 밑에서 부끄럼 양은 그의 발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런 뒤에도 더 기다리고 더 기다렸어요. 결국 하루 종일 식탁 밑에서 숨어 지냈지요.
날이 어두워지자 그녀는 식탁 밖으로 나왔어요. 문 앞에는 편지가 한 통 놓여 있었어요. 그것은 그녀가 생전 처음 받아보는 편지였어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편지를 뜯었어요. 웃겨씨가 보낸 편지였지요. 당신을 파티에 초대합니다. 토요일 오후 세 시입니다. 오셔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여 놓았어요. 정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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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을 것입니다. 부끄럼양은 기겁을 하고 말았어요. 난 갈 수 없어. 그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난 정말 못 가. 그녀는 고개를 세게 흔들었어요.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그녀는 어깨를 움츠렸어요. 사람들? 부끄럼양은 생각만 해도 겁이 났어요. 이 세상에서 그녀가 가장 겁을 내는 것이 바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밤새껏 걱정을 했어요. 그러나 다음날 아침 그녀는 결정을 했어요. 난 가야 돼. 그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초대에 응하지 않는 것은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야. 하지만 오 분 후에 마음이 변했지요. 그리고 또 오 분 후에 또 마음이 변했답니다. 그리고 또다시 오 분 후에, 또 다시 오 분 후에, 또다시 오 분 후에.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녀는 그날 저녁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다음 날은 금요일이었어요. 그런데 그날 부끄럼양은 자그마치 백사십사 번이나 마음이 변했어요. 오 분마다 마음이 변하면 하루에 백사십사 번 마음이 변할 수 있으니까요.
그녀는 파티에 갈 생각이었어요. 아니, 그녀는 파티에 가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아니, 사실은 파티에 갈 생각이었어요. 아니, 사실은 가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아니, 정말 갈 생각이었어요. 아니, 정말 가지 않을 생각이었어요. 간다, 안 간다, 간다, 안 간다, 간다, 안 간다. 그날은 정말 긴 하루였답니다. 금요일 밤은 목요일 밤보다 더 힘들었어요. 그녀는 생각을 하느라 한숨도 못 잤으니까요. 토요일 아침이 다가왔어요. 그리고 곧 아침이 지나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곧 지나갔어요. 부끄럼양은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요. 오후 한 시가 지나갔어요. 오후 두 시가 지나갔어요. 그리고 파티에 갈 시간인 오후 세 시가 되었지요. 그리고 오후 세 시도 지나갔어요. 그러나 불쌍한 부끄럼양은 꼼짝도 못하고 앉아 있었어요. 눈물이 그녀의 뺨 위로 흘러내렸어요. 아, 나는 왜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은 걸까? 그녀는 흐느껴 울었어요. 오후 네 시가 되었어요. 탕탕탕, 탕탕탕, 탕탕탕. 누군가가 문을 세차게 두드렸어요. 부끄럼양은 의자 뒤로 몸을 숨겼어요. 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웃겨씨가 들어왔어요. 오지 않을 줄 알았지요. 그는 의자 뒤에 숨어있는 부끄럼양을 발견하고 말했어요. 그래서 직접 데리러 왔다고요. 부끄럼양은 얼굴이 붉어지고 붉어지고 붉어졌어요. 웃겨씨는 부끄럼양의 팔을 잡아 끌며 말했어요. 갑시다. 한번 가보면 당신도 즐거울 거요. 그는 부끄럼양을 데리고 파티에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파티에 와 있었어요. 부끄럼양은 어지럼증이 날 지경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녀에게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해 주었어요. 그러자 차츰차츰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되었는지 아세요? 부끄럼양이 얼굴을 붉히지 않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점점 파티를 즐기게 되었답니다. 내 말이 맞지 않아요? 웃겨씨가 웃으며 그녀에게 물었어요. 부끄럼양은 고개를 끄덕이며 생긋 웃었어요. 그녀는 지금까지 이렇게 즐거운 시간은 처음이었어요. 아주 아주 조금 부끄러웠을 뿐이었지요. 그리고 그녀가 파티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었는지 아세요? 조용 씨를 만났답니다. 나도 당신처럼 부끄러움을 많이 탑니다. 조용 씨가 말했어요. 부끄럼양이 그를 쳐다보았어요. 믿어지지가 않네요. 그녀가 생글생글 웃었어요. 그러더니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조용 씨에게 말했어요. 내일 저희 집에 오셔서 차 한잔 하시겠어요? 조용 씨가 놀라 그녀를 쳐다보았어요. 나? 나 말이요? 얼굴이 홍당무처럼 붉어지며 그가 물었어요. 나한테 차를 대접해 준다고요? 홍당무 두 개를 합친 것보다 더 붉어지며 그가 다시 물었어요. 내일이라고요? 홍당무 한 푸대를 합친 것보다 더 붉어지며 그가 덧붙여 물었어요. 그리고 그는 기절하고 말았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